입니다. 오늘은 제가 파우치 소개할 건데요. 네, 잠시 일단은 네, 먼저 저는 이 화장품 다 소개하는 거 아니고요. 얘는 에뛰드하우스, 초점이 안 맞춰지는 거는 죄송하고요. 에뛰드하우스 진절 망선 비비크림 라이트 베이지 2호고요. 네, 그리고 얘는 아리따움 스타일팝 주이시 틴트 2호 레드망고예요. 워터 틴트고요. 이건 언니가 사줬어요. 얘는 토니모리 딜라이트 틴트 1호 체리핑크고요. 이거는 젤 틴트고요. 이렇게 색깔은 되게 좋아요. 예뻐요. 그리고 얘는 토니모리 밀키 틴트 1호 밀키 핑크고요. 밀키 틴트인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색깔도 되게 괜찮고, 네, 얘 진짜 강추해드리고, 얘는 에뛰드하우스 눈물 라이너인데, 제가 빨리빨리 하는 거 죄송해요. 얘는 언니가 필요 없다고 줬어요. 근데 저는 한 번도 아직 안 해요. 잘. 이거 저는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얘는 잇츠스킨 틴트인데, 이거 3호고요. 무슨 틴트인지. 이거는 그냥 언니가 줬기 때문에. 네. 그리고 얘는 네이처 리퍼블릭 바이플라워 비비드바 틴트 3호 포도마루예요. 초점이 진짜 안 맞춰진다. 그리고 얘는 이니스프리 에코로지 틴트 1호 체리고요. 네, 잠시만요. 네, 해봤는데 계속 안 되더라고요. 얘는 고무막에 쓰여져 있고요. 네. 그리고 이건 언니가 만들어준 건데, 이거는 뱀파이어 레드 그거 틴트 섞어가지고 만든 건데 색깔은 바르면 안 나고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얘. 진짜 되게 좋은데. 그리고 얘는 해피바스 화이트 데이지 샤워젤. 이거는 샘플이에요, 샘플. 얘는 토니모리 헬로바니 퍼퓸바 2호 모모 프리티. 약간 초점 맞췄다. 얘 있고요. 얘는 토니모리 디어미 뿌띠 코튼 팩트 1호 핑크 베이지. 여기 거울 있고요. 팩트 있고. 그리고 이렇게 바르는 거 있습니다. 그리고 네, 그냥 아직 화장품 남았는데, 네, 이제 여기 끝날게요. 안녕!